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게임하는 데는 지장 없어. <laughs> 게임하는 데 지장 없는데 그냥 채팅 치는 거에 좀 문제가 있어서.
뭐가?
키보드가 잘 안 눌리는데 채팅 칠 때 문제가 있어.
전쟁의 아름다움.
채팅 칠 때. 그 모음 쪽에 문제가 있는 거. 모음 쪽에.
이 땅에서 함께 피를 흘릴 전우.
피지 뭐지? 감전이구나.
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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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
어우, 칠 뻔했어. 치면 죽었어.
그러니까 쳤으면 먹었다.
어.
안돼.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땡겨지고 존나 억울할 거야.
<laughs> 왜 튕겨졌지? 여기. 아 뭐야, 아이씨. 그럼 먹네. 딜교 개성공.
쓰레쉬를 족쳐놓는 게 빠를라나?
어.
쟤 왜 2레벨이야 벌써? 이 새끼들 그렇게 팼는데 벌써 포션 다 썼어? 와! 저걸로 밀어냈어? 대단한데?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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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나 막 타먹은 거야 지금. 막 타먹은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어, 5분 남았대. 좆됐다.
어? 야 미친, 나도 충전해야 되는데?
우리 잠깐 집에 갔다 올래? <laughs>
집에 와, 집에 와, 집에 왔어. 아, 가도 되나?
아, 이걸 맞아.
나 그냥 여기 있을게 그냥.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대쭈. 아, 저마 없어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밀반의 내 창은 더욱 숨가빠진다.
시간 5분 남았.
아, 미친, 템 안 샀어. <laughs> 템 안 샀어, 템. 부활이 아니고 집에 갔다가 올 때 저거 놀러왔어. 그냥 찍어놨어. 거친 숨소리.
CS를 몇 개 놓친 거야?
별로 안 놓쳤어. 쟤네가 라인 밀어갖고.
아, 그래?
어.
아, 밀어가지고?
라인 밀어가지고.
아, 이 새끼 뭐야?
밀어서? 아, 공속 존나 느려.
야, 리신 개 얻어먹고 감.
집에 갔나 얘네?
응, 갔어. 밀자, 라인.
아, 이렇게 막타 못 먹냐?
핑와 거지 같은 놈이네.
창이 무뎌질 때까지.
뭐가 여기 올 것 같지 않냐?
왜 여자
어, 리신 아래 동선이야.
오케이. 브라움한테 지금 당하고 있는 거야? 아.
다시 올 수도 있지.
어, 올라갈 수 있지. 야, 너무 마음 놓으면 안 된다고.
맞아. 그냥 예측이지, 간다는 건.
언제나 그 긴장하고 있어야지. 빠져가지고 말이야. 응? 살이나 좀 빠졌으면 좋겠다. 왜 안 빠지냐, 살.
어, 리신 살려줘! 살려줘!
안 돼.
아, 진짜.
린 살려줄 수가 없다. 야, 거기 위험해.
빠른 신발 베타로 간다.
쟤 왜 던져?
<laughs> 저 사이에 한번 노려보겠다고 던진 거지 뭐.
그럼 맞아야지.
아, 리신한테 개 털렸네.
그럼 쳐맞아, 얘.
나 궁으로 하면 간다.
바텀에?
아니, 야, 안 오니?
아, 저 조심해.
야야, 어휴, 되냐?
가자, 나 가는 중.
나 합류 될라나 모르겠다.
리신이 만들어낸. 아, 다 점멸 쓰네.
아, 아깝다.
씨, 다 점멸 있어. 어.
와, 방금 누구 죽을 뻔했어.
꿀벌레를 쳐먹어? 건방지게.
라인 밀고 요거 한번 먹어보자.
집에 안 갔네. 나 6대면 그냥 집에 갔다 와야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제 6이라서 우리 좆때릴 수도 있어. 애쉬 궁 맞으면은.
그러네. 지금 나 체력 너무 없으니까.
나 지금 6 됐거든?
나 점멸도 없어서. 어.
오케이. 견제는 내가 할 테니까.
리신 여기 있다.
라인 땡겨지니까 땡겨진 다음에 하자.
리신 mid top이야.
앞길을 왜
Top, top, 밀라, top, top, top.
야, 한번 싸우지. 아, 그래. 집에 가는 게 낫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빠진다.
얘 집에 안 가네.
너 왜 이렇게 느리냐? 아, 신발이 없구나.
응? 신발 살 돈까지 안 나왔어.
얘네 여기서 대기하고 있을 수도 있어. 대기가 아니었네. 아, 왜 하필 가운데 찍어가지고, 씨발. 집에 안 보낼 수 있었네. 아, 나 핑와 안 샀다. 아, 병신같이.
내가 핑와 있어.
뭐야, 피즈 내려오는 거야?
없다, 얘.
어, 야, 야, 너무 먹고 있다.
어, 저기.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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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욕 먹고 있다고?
어.
간다.
아, 안 되겠다.
킬 먹었다 그냥.
제압되었
아, 저 못 가. 잡을 수 있니?
될것 같, 안 되네.
아, 아깝다.
아, 네. 나 저거 써야 되는데. 안 보여가지고.
아, 미친. 나 좆됐다.
아, 나 늦었어. 아, 이런. 터트려가지고.
허허.
나는 거까지 터져버렸어, 그냥.
저게 안 죽네.
야,
라인 확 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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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간다 그럼.
저로 도망갔을 거야.
아!
와, 존나 하기. 안 돼.
천막.
아, 개 아파.
개망했다.
개 아파.
하나 피했고, 두 개 피했고. 역전의 발판?
아, 만화가 없어. 어.
아, 저 리신이 오지게 잘 오네.
까마귀 두 마리 먹었다.
신발을 사겠다.
아, 점하였으면 진작에 담았다. 어?
안 돼.
족발린데?
아, 나 또 피오 왜 또 안 샀지? 개 병신이 됐네. 밀치기? 아,
아, 이런.
야, 리신 아래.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이걸 맞았어? 아, 좋네. 어, 나 쬐는데?
난 어차피 못 재.
아, 네.
쟤는 못 재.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다이브 치려나?
칠 것 같은데? 판테온 궁이 없으니까 그냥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
와, 얘네 뭐야?
앞이 안 보이지? 아이, 도망가네.
야, 쓰레쉬도 여기 있었어.
아, 같이 올라왔구나. 야, 우리 12대 2네.
아, 이 새끼들.
아까 5분 남았습니다가 좀 컸다.
응.
<laughs>
우리 핸디캡을 줘버렸어.
빅 핸디캡.
포탑 방패가
안돼, 빅 미니언. 오케이.
어디 온다. 빨리.
여기도 와줬어. 한 칸 먹을 수 있겠는걸? 아, 못 먹겠다. 3초 남았네.
아, 쟤네 너무 게임 에바처럼 하는데.
누가 내려올 것 같아, 우리.
아, 쟤 위로 갔어.
아니야, 아무런 직다야.
들어갔대. 아, 그래.
쟤 저거 먹나 본데?
라인 밀린 게 우리밖에 없거든. 아, 밀린 게 우리밖에 없거든.
야, top이야, 리신 top이야, 리신 top이야.
올라갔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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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피 좀 좋네.
뭐야?
안돼.
아니, 와드가 있었어.
한번 그냥 끌 거래. 아, 이게 맞아?
총체적 난국이군.
아, 미친. 제대로 쳐맞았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하나 잡았네.
오. <laughs> 야, 이길 수 있겠네? 오.
점멸도 뺐다. 나이스다.
너가 커도 좋지. 오른한테 졌어요? 아, 오른이 졌구나. 브라움 진 게 아니라 오른이 졌구나.
그 시끄럽던 정자 조용해졌지.
욕 나왔다.
맞아요. 나 집으로 빰.
저건 그냥 약한 거야. 아, 내가 마무리 졌거든요.
You what?
내가 top이었으면 저거 되기 쉬웠을 텐데. 퀸으로 브라움 상대한 거 존나 쉬운데.
어우, 야, 쟤 뭐랑 갔어?
아!
건방진 게 씨발 라인 미는 안 가고.
그래, 궁 안 맞았다. 아, 내 다 오네.
걱정 말라고.
뭐야, 얘.
미친놈들이네, 저거.
나만 믿으라고.
아이고, 근데 내가 못 먹겠다. 아, 얘도 다 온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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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질 수 있나? 아이고야.
아, 점멸 쓰네, 망할려. 아, 나 점멸 왜 떴었냐.
저건 죽어야지 뭐 어쩔 수 없어.
점멸이 있었네.
쟤는 안 돼. 와, 내 대지용 두 개 먹네, 쟤네.
내지용.
나 안 좋은데, 너무?
안돼!
와, 이걸 걸려? 아, 미쳤다, 이거.
야, 우리 광역기가 없어. 아쉬운.
나이스.
죽었어, 쟤?
나이스. 오, 좋다, 좋다. 오.
고마워! 고마워!
나이스.
날 끌어주다니. 아주 고마워. 나 내려간다.
오.
오호. 풀템이야? <laughs>
아, 그러니까 저거 먼저 가야 되네.
그치.
오른템부터 가야겠네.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가도 돼. 뭐랑도 올릴 수 있을걸, 내가 알기로?
아,
이건 근데 뭐가 하는지 모르겠다, 나는. 백캡도 되지. 어. <clears throat> 진 3일치네. 13부터 하나 올릴 수 있어. 그러니까 12레벨에 자기 거 두 개가 올라가 있어.
피즈 궁 빠졌다?
어, 확인.
안돼, 그런 애한테 지면 안돼. 오, 이겼어.
맞서 싸워.
응원의 힘이 다 왔나?
도망치지 마.
<laughs> 그런 애한테 지면 안돼. 아, 또 내려가야네.
퀴즈 내려갔어. 퀴즈 내려갔기 때문에 아, 안 내려갔네?
저 혼자 있냐?
뭐야, 씨발. 어, 혼자네? 혼자네?
앞이 안 보이지?
아이씨, 왜 못 이기지?
응. 근데 족같겠다. 앞이 안 보이네.
<laughs> 앞에 안 보여.
<laughs>
리신 왔다. 아, 미친, 진짜 존나 세네.
또 올라와야겠네.
아, 가레신 존나 세.
됐어요.
조냐가 없어, 하지만.
안 돼!
아.
양기야.
그 용에게는 조냐가 없었다. 피즈 올라갈 수 있다, 조심해라.
올라가고 있어, 지금. 아이고, 씨. 아, 여기까지다, 이게? 아, 존나 많이 다네.
위험말로.
아, 너무 죽었네.
어, 이쪽이야.
뭐야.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진짜, 아, 저거. 아, 씨. 아, 저거 안 했으면 잡았는데.
아, 너무 아깝다.
까비.
너무, 너무 옆에서 틀었어.
두 다이브! 아! 아!
오.
야, 피즈 마나 없어서 살았어 너.
야, 어떻게 저렇게 정확하게 살았, 정확하게 던졌지? 한 방에?
위치 정확하게 알잖아 원래.
무한의 대검이 뭔지 모르겠다.
딱 착지 위치.
그래?
딱 나와. 그 상대한테도 위치 딱 나오니까. 그래서 보통 판테온 쓸 때 떨어지자마자 W 쓰, 아니 W랜다. E 먼저 쓰는 애들도 많아.
모랑호코는 진짜 그렇게 좋진 않네.
아니야, 모랑 호클도 꽤 괜찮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빵티는 원형 공이 더 좋아. 좋았다.
그래, 공격 속도가 올라가잖아. 공속이랑 공격력 둘 다 올라가니까 꽤 좋아.
근데 무한의 대검이 훨씬 나은 것 같아. 아, 지속 효과는 증가 안 하는데 그냥 딜이 거의 뻥튀기야.
나 그따위 거 안 먹어 이제.
뭐야.
아이씨.
궁 있니? 없구나.
난리 났네 아주.
아, 좆됐다. 아이씨. 점멸 없는데 점멸을 쓰네.
무대는 올려야 되나?
이 새끼 잡는다 내가. 못 잡는다.
안돼, 죽었다.
아!
나이스.
우리 아래 잡았네. 아니, 좆됐네. 저 오른 쟤 도와줘야지. 개 잡으러 갈 때가 아니야.
오. 오, 이걸 킹런이? 오! 오!
잡으면 킬른.
오! 오!
잡겠다.
아, 저지불가 오졌다.
오! 오!
야, 야, 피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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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즈.
거기까지다.
와리다.
앞치기.
오!
아, 저 정말 안 치네.
오.
나이스. 아, 좋아.
필 썼어, 그리고.
킹런 캐릭 아니?
킹전부에다 힐까지 해서. Dragon, dragon, dragon.
뭐야, 얘.
나 간다.
뭐야, 아, 저 방벽 타고 왔네. 나 너네 이렇게 늦게 오나 했어.
바로 올라갔어. 바로 올라갔는데 네가 너무 빠른 거임. <laughs>
그렇군.
뭐야?
아, 나 뭐랑 엎어 시켰구나? 아, 이러면 공주 까이지.
아. 존나 못 쓸모냐?
갈 필요가 없구나. 잘 가야구나.
브라움만 믿으라고.
아, 씨발까 저거.
브라운 근데 공격력 너무 안 올라. 이득. 이득.
나이스. 오, 좋다.
이러면 나 top 밀게.
그 방패를 타고 땅으로 돌아가.
실수 너무 못 먹었어.
브라움만 믿으라고.
세탁기 좀 돌려야겠다.
너 타워 맞는다. <laughs>
어줍잖은 짓거리를 하고 괜찮은 짓거리였다.
빨리 어줍잖은 걸로 빨리 밀어. 어줍잖은 평타.
나이스.
나이스 포탑. 나이스 포탑.
잘 오르려면 잘 떨어지는 법도 알아야지.
피자.
어림도 없지.
공 있니?
뭐라는 거야? 네 아이템 창 공개하게.
우리가 들이마시는 이 공기에는 죽은 자들의 마지막 숨결이 모인
아이템
이미 해줬어.
부디 영광으로 알아.
너도 모르는 사이에.
아까 용
이거 tel 있는 사람 없냐? tel?
나 빨라.
Bottom tel, bottom tel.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tel 안 가도 있겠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새끼 복수한다 내가.
야.
좋아.
오.
군자의 복수는 10년이 지나도 느리지 않다고.
오소이.
오! 군자의 복수한다. 군자의 복수 좀!
저기 안 돼.
아! 나이스.
<laughs> 교통사고 당했어.
이걸 킹른이?
<laughs> 킹년이 대신 먹.
폭발이야. 다른 거 처음에 공죽이 아니야.
야, 미드 한번 대치하자. 이거 할만하다.
지금 브라운하고 수력전 해야 돼.
얘네 서포트 하나에 원딜 하나야. 아, 원 서포트에 원딜 하나야.
어디를?
조사 조사. 씨발 아무거나 박아. 그냥 갖다 박아.
와, 킹른 오졌다. 황른이야, 황른.
<laughs>
병른이 사라지고 황른이 돼버렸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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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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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쉬잡아, 쉬잡아.
아! 확론이 내 거 업그레이드 해줬네. 나 개망해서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되는데.
스웨인이 아직 템이 안 나와서.
이게 몇 렙마다 그지?
1렙 땅.
설마 들어오겠어? 확론이 있는데?
보호마술 봐라. 피즈궁 조심해야 돼. 쟤네 궁 인식 좋아.
피즈 궁 썼어.
쟤네 궁 인식가 좋아 둘 다.
들어와. 미쳤다. 확론, 아, 확론! 실패!
아, 전멸 썼네. 아, 아쉽다 이거.
나도 실패! 띵 한다, 띵 한다, 띵 한다, 띵! 아무것도 없었어.
점심시간이래.
야, 쟤는
어이.
안 되는데.
궁을 써도 확론하도 쓰냐.
아, 내가 늦었네. 바로 해야 돼.
야, 나 만화가 없다. 나 집에 가야 돼. 야, 저 욕 나온다. 디레이건 온다, 디레이건.
집에 빨리 갔어.
끌어도 확론을 끌어?
엉. 돌아오면 한 개 왔다.
미쳤다, 와. 미쳤다. 돌았다.
맛있다.
내가, 요리 캐리는 봤어도 확론 캐리는 못 봤는데.
폭탄 연애. 감회가 새롭다.
너 성장했구나.
<laughs> 성장했구나.
야, 빨리 집에 와서 아이템 업그레이드. 아이템 업글
조금이야. 아, 항복했어.
안 된다고?
아, 노잼.
왜 안 되지? 난 네가 된다길래.
내가 존망해서 노잼.
아, 재미있었다. 아, 즐겁다. <laughs>
아, 가르침이 이제
야, 어떻게
아니야, 그래도 확론의 성장을 봤으니까 확론 드립니다.
명품 리더십 됩니다.
5분 남았습니다를 이겼어. 그걸로 존나 핸디캡 주고 이겼다. 핸디캡.
공에 취한다.